네 이름은 뭐야?
내 이름 또 잊어버렸어. 나 정말 슬퍼.
안녕하세요, 이퓨입니다. 제가 오늘은 키즈워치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유플러스에서 출시한 카카오 프렌즈 키즈워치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다른 리뷰를 위해서 잠시 대여를 한 제품인데요. 어떤 제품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동영상을 통해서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이들이 착용하는 키즈워치예요. 유심이 후면에 탑재되어서 전화번호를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네, 카카오프렌즈 어피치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카카오프렌즈 캐릭터들을 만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인데요. 라이언, 어피치, 그리고 테마를 이용해서 다른 캐릭터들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제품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구성품은 카카오프렌즈 키즈워치 본체, 그리고 함께 목걸이를 하면서 이거를 스트랩을 제거하고 목걸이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목걸이가 제공되고 있는데, 목걸이에도 보시는 것처럼 어피치의 디자인이 적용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은 홀더를 후면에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도 마찬가지로 어피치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형태는 터치가 가능한 스크린이 보시는 것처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multifunction 버튼이 위치하고 있고, 그 안심번호로 등록된 부모님께 바로 그 위치를 알릴 수 있는 에스오에스 버튼이 위치하고 있고 스피커가 위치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쪽 아랫부분에도 이렇게 어피치 디자인이 된 것을 끼워서 넣을 수 있고, 이 스트랩을 고정하는 부분에도 역시 어피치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디자인은 원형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어서 일반 시계와 비슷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 키즈워치이기 때문에 조금 일반 시계보다는 약간 두꺼운 두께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오른쪽으로죠. 오른쪽으로 swipe하면 연락처, 사진, 알람, 설정, 게임, 영어라는 메뉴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연락처를 누르면 그 저장되어 있는 부모 그리고 보호자에게 연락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진이나 알람 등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중앙에 있는 캐릭터라는 부분이 이 제품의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캐릭터를 누르면 네, 보시는 것처럼 자기의 그 기분 등을 표현을 할 수도 있고, 옵션을 눌러서 테마를 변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테마는 지금 어피치, 뭐 무지, 라이언 등을 변경을 해서 만약에 라이언을 사고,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네, 라이언 테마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네, 이렇게 네, 지금 적용이 됐죠. 라이언으로 변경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시 캐릭터를 누르고 옵션을 누르면 테마 변경을 통해서 네, 어피치로 변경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부모님께 받은 칭찬 사탕 등을 통해서 그 다른 캐릭터로 변경을 해서 테마를 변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어피치로 네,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피치로 다시 설정이 됐죠. 그리고 watch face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 게 특징인데요. 네, 길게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시계 화면도 다양한 디자인으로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어피치 그 카카오프렌즈 캐릭터를 좋아하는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메인 화면에서 위로 올리면 확인되지 않은 알림 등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리면 소리를 조정할 수 있고 똑똑이로 해서 음성 인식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요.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쿨, 학교에 가면 스쿨 모드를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한번 똑똑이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똑이는 홈 버튼을 길게 누르면 똑똑이로 추출할 수 있는 안내를 볼 수 있고요.
심심한가 보구나.
네, 목소리도 다양하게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괴물로
짜잔! 내가 돌아왔다.
네, 적용이 됐고요.
내 친구, 뭐가 가장 궁금하니?
오늘 날씨 알려줘.
오늘 날씨는 구름이 조금 끼고 기온은 최저 이 도, 최고 십일 도로 예상됩니다.
네, 이렇게 에이아이 비서 기능도 사용할 수 있는 키즈워치입니다. 키즈워치에 이런 기능이 들어간 건 저도 이번에 처음 만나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즐겨찾기 기능에 여기 등록을 해서 네, 다양한 기능들도 연락처를 등록하거나 네, 뭐 만보기, 그리고 영어 노래 등의 기능을 여기에 등록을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얼마나 걸었는지도 이 만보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겠죠. 영어 기능을 사용을 하면 영어는 단어 검색, 단어장, 테마별 단어, 단어 게임 등을 할 수 있는데요. 단어 게임 누르면 이렇게 영어 단어를 맞추는 그런 아이들이 게임을 할 수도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게임을 선택을 하시면 할일, 만보기, 날아라, 용용이 같은 그림 찾기, 그리고 숫자 징검다리, 나라 맞추기, 그리고 단어 맞추기, 목소리 바꾸기 등의 게임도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키즈워치입니다. 그 이러한 카카오프렌즈 키즈워치는 부모님들이 유플러스 가족지킴이 어플을 사용을 하면 아이가 만약에 전화를 안 받는 경우 키, 아이의 키즈워치가 부모님께 전화를 걸도록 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위치 정보를 통해서 아이가 현재 안심존에 있는지 또는 어느 곳에 위치하고 있는지도 해당 앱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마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이런 키즈워치를 착용하는 초등학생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키즈워치를 자녀에게 해주기 위해서 고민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실 것 같고요. 저는 후자겠죠. 키즈워치가 다양하게 출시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구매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런 카카오프렌즈 키즈워치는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귀여운 카카오 프렌즈 캐릭터들을 만날 수 있고 이런 음성인식 기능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제품에 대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구독하기 누르시면 앞으로도 다양한 아이티 신제품들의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